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주보에 조금 오타가 나서 우리 노집사님이 8절을 읽었는데 6절입니다. 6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11장 6절, 6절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무엇을 우선으로 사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무소부재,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심령 속에 들어와서 그 하나님이 머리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몸이 되었습니다. 머리 되시는 주님이 우리 몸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머리 되신 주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분이세요. 모든 것이 누구의 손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역대상 29장 11절을 한번 봅니다. <clears throat> 역대상 29장 11절입니다. 역대상 29장 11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clears throat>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십니다. 12절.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잘 되는 것도 또 안 되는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겁니다. 그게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다만 청지기에 불과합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내가 관리하면서 사는 거예요. 재물도 하나님이 주셨고 건강도 하나님이 주셨고, 할렐루야. 자녀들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식으로 생각하고 키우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자식입니다. 그럼 누구 뜻대로 키워야 됩니까? 하나님 뜻대로 키워야 돼요. 주인 되시는 하나님 뜻대로 자녀들을 잘 키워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청지기로서. 내가 주인 노릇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그러니까 주인 뜻에 따라 내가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아멘이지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는 게 없어요. 자녀들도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면 안 됩니다. 물질도 그렇고요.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터를 버린 자는 30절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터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해서라면은 자식도 버려야 되고 전터도 버려야 되고 모든 것 다 버려야 된다, 이게 아니에요. 자, 자식도 중요하지요. 그렇잖아요. 부모도 중요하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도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하나님이 항상 우선이 돼야 됩니다. 그분을 주인으로 해서 살면은, 그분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육신의 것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주신다는 거예요? 책임져 주신다는 거지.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우선해버리면은 이게 이제 우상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우선, 물질을 더 우선을 둬버리면은 이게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보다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삶의 우선순위가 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머리가 되시니 머리 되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 뜻대로 살면은 이런 육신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그래서 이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힘을, 상이 뭘까요? 상이? 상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그분의 마음을 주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찾고 믿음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면은 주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그 마음을 가지고 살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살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 앞에 다 무릎 꿇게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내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기도를 내가 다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시간의 우선순위는 항상 여러분 예배가 돼야 됩니다. 예배보다도 더 귀한 것이 없어요. 더 소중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예배가 얼마나 귀합니까? 이 예배가 너무너무 귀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해야 됩니다. 정말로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정말 오늘 또 이 예배 주님을 만날 것을 생각하고 주님 앞에 내가 고백을 통해서 주님 주신 은혜를 누릴 것을 생각하면서 이 예배를 기쁨으로 드려야 돼요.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는 뭘로 해야 된다? 영과 진리로 할지니라. 할렐루야. 영과 진리로 한다는 것은 그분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기쁨이 있어요. 정말 감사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율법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면요, 이 예배가 부담이 됩니다. 예배가 부담이 돼요. 근데 주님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드리면 예배가 기쁨이 돼요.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일의 우선순위는 사명입니다. 할렐루야. 사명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잘 감당할 때 그것이 상급이 됩니다.
또한 모든 물질의 우선순위가 10의 1조가 돼야 돼요. 저는 오늘 10의 1조 설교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내 아이에게 그 마음을 주신 거예요. 물질도 주님의 것이잖아요. 우리 교회를 섬기다가 이사를 간 어떤 자매님이 결혼을 해서 저 멀리서 가까운 교회에서 섬기고 있는데 그 자매님 마음에 아, 내가 11조를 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왔대요. 11조를 드리려고 하는 마음이 와서 드리려고 하는데 뭐가 딱 부딪혔냐면은 남편이 과연 이걸 받아줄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부담이 또 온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게 부담이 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11조를 하지 못한다면은 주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 마음을 달라고. 마음을 달라고. 주님, 나에게 10의 1조는 주님의 것인데 그 주님의 것으로 내가 믿음으로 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면은 그러면은 그 11조가 아깝지 않아요. 주님께 드리는 거 얼마나 기뻐요. 할렐루야. 그렇잖아. 그죠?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서 내용은 주보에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세요. 참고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면, 우리 하나님이라면은 우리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 수 없습니다. 주님 뜻대로, 할렐루야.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심령 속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 계시잖아요. 제가 수요일 날에 우리 사모하고 <clears throat> 화요일 날에 사모하고 영주에 가서 거기서 하룻밤 자고 거기서 좀 사역을 하고 또 부산에 사모하고 내려갔습니다. 부산에 서문교회를 섬기는 목사님을 만나서 사모님하고 만나서 대화를 하는 가운데 그 목사님 참 훌륭하신 분이세요. 호주에서 구약학 박사학위를 정식으로 공부해서 받으신 분이에요. 정말 학자이면서도 목회자이세요. 율법에 흠이 없는 목사님이세요. 부산의 그 서문교회가 막 문제가 일어나고 찢어지고 갈라졌을 때 한 300명밖에 남지 않은 그 교회에 들어가서 지금은 작년 출석 성도가 한 1000명 넘고요. 학생들 또 이렇게 주일학교에서 한 1300명 출석 성도가 되는 그 교회를 지금 담임하고 있는데 문제는 부교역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부교역자들이, 부목사님들이 자, 우리 사다리 타서 그래서 식사 내기 하자. 이제 이렇게 이제 재미삼아 이제 했던 거예요. 그게. 근데 이걸 문제를 삼아가지고 어떤 분이 신문사 기자한테 얘기해서 이 부목사들이 도박을 한다. 그래가지고 이걸 기사를 내버린 거예요. 기사를.
여러분 보세요. 그 기사를 보면요, 이 부목사들이 모여가지고 문을 잠가놓고 도박하는 부목사들로 볼 수밖에 없어요. 기사를 보면은. 기사를 그렇게 써버렸어요, 아예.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 밤내게 합시다 해가지고 사다리 탄 걸 그걸 도박으로 기사를 써버린 거예요. 근데 누가 그걸 조정했냐 하면은 알고 봤더니 그 교회 선임 장로가 조정을 했더라고요. 근데 그 선임 장로는 또한 교수더라고요, 보니까요. 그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요, 그 장로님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주관대로 모든 당회를 끌고 가려고 하고 교회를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부목사를 내보내야 돼. 그 담임 목사한테 와서 목사님 저 부목사 좀 내보내서 그러면 그 장로님 말 듣고 부목사를 내보내야 되는데 내보내지 않으면 이제 이분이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자기 주관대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사한테 돈을 줘, 기자한테 돈을 줘가지고 기사를 그렇게 쓰도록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청년들이나 대학생들은 뭘 보는 거예요? 그 기사를 보고, 아, 이 부목사들이, 이런 부목사들이 우리 교회에 지금 우리를 지도해 왔냐 하면서 다 반기를 들고 심지어는 데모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교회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 뭐 목사님 마음이 얼마나 상처가 됐겠어요. 정말 훌륭하신 목사님이더라고 보니까요. 그래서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대화를 하면서, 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을 주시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했더니 해달래요. 그래서 우리 사모가 이제 주님이 주신 말씀을 이제 대언을 하는데 그 대언 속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은, 사랑하는 종아, 저 아들 속에 내가 있다고 생각하느냐 이거지. 그 장로 속에 내 생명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나는 그 아들 속에 내가 없다 이거야. 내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자기 주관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주장대로 교회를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욕심대로. 지가 주인인 거야, 지가. 자기가 주인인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면은, 하나님이 그분의 주인이고 머리가 되신다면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겠어요? 누구 뜻대로? 주님 뜻대로. 주님이 기뻐하는 뜻대로 해야 되겠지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교회도 내 복음을 전해야 된다. 내 복음을 듣고 내 생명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 교회 믿음 좋다는 장로, 집사, 권사. 여러분, 그 믿음 좋은 게 뭡니까, 여러분? 결국은 기도 많이 한다고 믿음 좋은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열심히 봉사한다고 믿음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그거는. 얼마든지 자기 열심으로 할 수 있거든요. 교회에 열심히 있는 사람 절에 갖다 놔보세요. 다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그걸 기준으로 해서 믿음이 좋다는 게 아니라 얼마만큼 주님 뜻대로 사느냐, 그분을 머리로 해서 그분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사느냐는 겁니다. 주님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이게 복음이잖아요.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섬겨야 돼요. 우리 찬양단을 섬기는 우리 찬양단들도 마찬가지고, 또 교회 와서 섬기는 우리 집사님들이 식사를 섬기든 또 청소를 하든 뭐든지 누가 주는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됩니까? 주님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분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하면은요, 마음에 기쁨이 있어요. 평안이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왜 이걸 해야지 하는 이런 마음이 없어. 주님이 주는 마음은 기쁨이거든요. 감사거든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우리 청년들을 특별히 내가 지도하는 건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누리자매가 정말 잘해요, 보니까. 성경 공부하고 말씀 나누고. 주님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하니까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든 거잖아요. 내가 하려고 하면. 근데 주님 주는 마음을 가지고 하니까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기쁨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누구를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주님이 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주는 것을 가지고 누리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살아야 돼요. 그분이 주는 것을 가지고 내가 살 때에 정말 내 안에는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거든요. 그러니 날마다 감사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그렇게 사는 것을 가리켜서 천국되어 산다 그러잖아요. 천국되어 산다. 그렇게 사는 것. 얼마나 감사해요. 날마다 우리가 천국되어 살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뭐요? 주님 품에 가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세상의 삶이 우리의 전부가 아니잖아요. 언젠가는 우리의 육신의 생명도 벗을 날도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가 될지 몰라요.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날이 언제가 될지는 몰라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은 주님이 주는 마음을 가지고 천국되어 살다가, 할렐루야, 천국되어 사는 것이 행복이잖아요. 행복하게 이 땅에 살다가 그리고 주님이 부르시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이 믿음 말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